벤츠 S클래스고 차량 표면을 지금 검사 중입니다. 차량 표면에 지금 물때와 스크래치, 스웰이 굉장히 많은 상태입니다. 전에 광택을 다른 곳에서 냈는데 이렇게 뿌옇게 지금 보이는 거는 차량 스웰입니다. 스웰. 차량 광택을 잘못 내면 저렇게 스웰이 생기기 때문에 차량 광을 더 죽이는 역할을 하는 거죠. 보이시나요? 스웰? 음, 다른 면은 제가 광택을 내고 안 내고 지금 반반 지금 작업을 한 건데, 이쪽은 면이 깨끗하지만 이쪽 반대편은 면이 지금 이제 스웰로 인한 차량 광택기가 돌아간 자국이 굉장히 심하게 나 있는 것이 보입니다. 이제 차량 광택이 끝나고 하얗게 이제 먼지가 뽀얗게 앉은 상태인데, 이제 나머지는 세차 후에 탈지 후고 세라믹 코팅이 들어가고 경화기를 돌려서 차량은 경화를 시키는 중입니다. 늦은 저녁까지 지금 작업을 끝내놨고요. 경화기를 돌리고 다음날 아침에 와서 상태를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면이 깨끗한 것을 볼 수 있죠. 이렇게 차량 광택은 표면이 매끄럽고 이렇게 영롱한 광이 나야 제대로 된 광택입니다. 지금 표면을 보면 스웰이 전혀 없이 영롱하고 차량 광이 은은하게 나는 것이 잘난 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약재를 덕지덕지 발라서 광을 억지로 끌어올리는 것보다 차 표면에서 나는 은은한 광을 내야 진정한 광이 오래가고, 그 광을 유지하는데 이제 코팅이 올라가야 그 코팅제도 오랫동안 잘 보존이 가능한 거고요. 코팅제는 제네리스 세라믹 코팅제를 사용하였고요. 제네리스 세라믹은 방호 방수에 굉장히 좋기 때문에 굉장히 오랫동안 유지가 가능한